아따 오늘은 주말인디 좀 풀어주지. 또 묶어놨네. 이젠 아무도 안 오고 에라이 내가 그냥 끊어야겠단께. 어, 이게 되네. 하하, 진작에 할걸. 어랍쇼, 내 이빨 어디 가냐?
후, 독데이 게사료 줄 시간이란께.
헐.
독데이 밥 먹을 시간이요. 웜에 저거 묶여있는 게 뭔가 이상한디? 흠, 원래 저렇게 묶여있었는겨. 흠, 기분 탓이겠지. 독데이여요. 밥 먹어.
묶였는디 밥을 어떻게 먹으라는겨. 나는 시방 자유를 찾아 탈출할겨.
독데이 시방 뭐하냐?
헉, 조용히 혀.
잡것이 여길 탈출하려는겨. 독데이 탈출.
독데이 탈출.
독데이 탈출.
독데이 탈출.
똑데이 탈출.
뚝데이 탈출.
뚝배기 탈출.
뚝배기 탈.
잠깐 멈추란께.
아따 그러지들 말고 배고플 텐디 이거 어여 먹으란께 고급 사료요.
군침이 싹 도노.
내 거요, 내 거.
캣냅이 밥도 안 주는겨? 으악, 탈출 성공이여. 하하. 어, 너는?
흑흑 나 좀 구해달란께.
캣냅 잡것은 뭐 이리 묶어놓는 걸 좋아하는겨.
어이쿠 내 엉덩이.
하하, 괜찮은겨?
하하 괜찮으니께 우리 힘을 합쳐서 여기를 탈출하잔께. 넌 다리가 없는데 왜 이리 무겁냐?
히잉.
웜의 딜라이트 선생님 아니여?
아따 잡것들이 수업 시간에 어딜 가는 거요?
웜에 갑자기 뭔 수업 이야기를 하는겨?
학교 가기 싫은디.
아따 수업 시작했는디 선생님은 왜 안 오는겨? 후, 몸에 뭐여?
풍선에선 입냄새 안 나는겨?
오늘은 즐거운 수학 시간이여. 이 더하기 이 풀어볼 사람? 수줍어 하지 말고 손 들란께.
수학은 제가 잘여요.
네 얼굴에 뭘 뒤집어 쓴 거요? 니 나와.
점심시간이요?
잡것이 먹는 것만 밝히네? 이거 풀어보란께.
웜에 이거 뇌정지 오는디 어떡혀?
으이구 답은 쏙닥쏙닥이여. 으헉.
아따 그거였던겨. 허벌나게 고맙단께 하.
그래서 답이 이거요?
그려 육이란께 육.
이것이 오늘 점심 육개장인 거 어떻게 안겨?
헉 진짜요?
그련인 퇴학이요.
캣냅은 학원 다녀서 수학 잘한단께.
으이구 귀찮아 불어.
눈 뜨고 풀어보란께.
몸에 뭔 숫자가 이리 많은겨?
학원 다닌다며 그럼 이 정도는 풀어야지.
아따 학원 뺑뺑이 도느라 놀 시간도 없는디 열받게 하네.
웜에 학원을 그렇게 많이 다니는겨? 고생 많으니께 답 내가 써준단께.
답 틀린 거 같은디?
헉 그래?
헉 이거 뭐여? 수학 문제에 웬 영어가 있는겨?
니 이거 풀고 맞을래 안 풀고 맞을래?
뭐여 어차피 맞는 거 아니여?
말하고 보니 그러네. 하.
헉헉헉 으 빨리 닫혀라 좀 닫혀. 뭐여 이거 말손이라 안 되는겨?
으엉 내 허리.
헉 미안.
야 너 으억. 아 커리 끊어지겠네. 니 시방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지?
휴 어떻게 알았지?
서로 싸워라.
으억 선상님 미안여.
난 선생 넌 제자.
아따 아까 선상님이랑 싸웠더니 피곤해 불어.
감히 딜라이트 선생님을.
누가 떠드는겨? 꿈인가?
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으억 니들 뭐여?
일단 다리 묶어 불고.
야!
조용히 혀. 어여 데리고 가잔께.
오케바리.
욱, 욱, 아따가워야 니들 왜 이러는 거요?
조용히 혀.
헉, 이거 불길한디?
야, 니 여기서 뭐여?
으붑 얼라들이 내 입으로 들어왔단께.
니는 독데이도 아닌디 왜 그러는 거지? 어여, 병원 가보잔께. 헐, 잡것들이 배속에서 커피 마시는겨?
뭐여 커피?
이거 어쩌지 골치 아프게 생겼단께. 큰일인디. 그려, 좋은 생각이 났는디 함 해보잔께.
헥헥헥 웜에 숨막혀 죽겠단께.
잡거사 커피 다 쏟았잖아. 흔들지 마라. 분명히 말했어.
아따, 이런 걸로는 안 되겠구마잉. 좀 더 센 걸로. 그려, 그거요.
야, 니 시방 뭐하냐?
으붑 나 죽이려는겨?
그게 아니여. 배속에 놈들 물에 빠져서 거시기 되게 할겨.
그전에 내가 죽겠단께. 우에에. 어이쿠, 윽 우액텟.
헐, 저거 금붕어요?
잠시 후.
아따 뱃속에 거지들이 있어서 그런가 배가 너무 고프단께. 잠깐 이 뻘건 고추 뭐시여?
그거 청양고추여. 캡사이신 소스도 넣어불고.
진짜 죽이려는겨?
아니여, 이거 먹으면 그 잡것들 나올 거여.
으윽 이건 아닌 것 같은디.
아 뜨거. 여기 뭐야?
하, 성공이여.
위장약 있는겨?
야, 니들 뭔 짓을 한 거요?
헉, 딜라이트 선생님 아니여? 어여, 도망가잔께.
불 안 끄고 어디 가냐? 지금부터 솔직히 말들 혀. 솔직히 말하지 않으면 거시기 할겨. 복도에서 뛰어다닌 놈 누구여?
워메 그건 내가 그런 거 아닌디.
그럼 누가 그런겨?
나 아니라니께 왜 그려?
근데 니 왜 아까부터 반말하는겨?
아따 선상님 죄송하구만요.
그래서 니가 복도에서 뛴겨?
나 아니라니께.
하, 잡것이 또 반말하네. 이것들 안 되겠단께.
아따 선상님 왜 그려요?
요즘 학교 분위기 엉망이구마잉. 잡것들 정신 교육 좀 해야겠단께. 철없이 까부는 니들 때문에 선생님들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오.
잡것들 이제부터 거시기 타임이여. 하하.
아따 또 저러는구마잉.
누굴 먼저 거시기 할까잉? 독대! 아니면 미령 곰탱이 밥이베요?
내 다리?
뭐 고를거 있는겨. 그냥 선착순으로 거시기 해야겠단게. 하하. 웜에 갑자기 저거 뭐야? 투슬리스 니가 왜 여기 있는겨?
선상님 괜히 노처녀 히스테리 부리지 말고 수업 끝내란께.
벌써?
쿨쿨 드르렁?
음냐 음냐 쩝쩝.
아따 나도 같이 놀아줄 언니가 있었으면 좋겠는디 쩝쩝. 웜에 내 허리. 아따 앞 좀 잘 보고 다니란께.
하, 미안여.
미안하다고 하면 다인겨? 그려 좋은 생각이 났단께. 이렇게 하면 아주 재밌을 거요. 이야, 이거나 받으란께.
깜짝이야. 웜에 저거 뭐여?
하 언니 언니.
김씨를 언니로 만든겨?
하 언니 이제 뭐 할까잉?
공부하잔께. 웜에 이게 뭔 맛있는 냄새여?
하하, 좀 있음 맛있는 삼겹살 데이인디.
아따, 이건 맛있는 고기 아니여.
워메, 이 고기가 돌았나? 어딜 가는 거요?
만나고 마임.
말이 고길 먹는겨?
만화인데 뭐 어쩌?
워메, 아따 내 몸이 말 같이 되어 뿌렀네. 으이구.
으악, 왜 저러는 거요?
어, 저건 내 건디 어디서 저걸 또 찾은겨. 말이면 불떼기나 먹을 것이지 고양이 사료를 먹어. 냥 펀치 받으란께.
시방 네가 먼저 때린 거 맞지? 이제부터 정당방위. 어금니 물으란께.
웜의 말 주제에 맷집 센 거 보소. 일어서지 마세요.
으거 이거 뭐여? 너무 시계 있났나? 이거 왜 안 빠지는겨? 으 빠져라 좀. 어? 웜에 내 뿔 부러진 거여?
아따, 김씨 돌아온 거요. 다행이란께.
그려 그려? 날 이렇게 만든 크래프티콘 복수할 거여. 잡것이 감히 나를 여자로 만들어 뿐겨.
오빠 언니들 내가 고아라서 그려 미안여.
아이고 시끄러.
플레이어 거기 서란께.
으이구 철 없는 것들.
Toothless 댄스 한번 쳐볼까잉?
허리가 안 좋아서 안 된단께.
그렇구마잉.
아따 시방 누가 허리 안 좋다고 한겨?
요즘 허리 디스크 때문에 죽겠단께.
그려 그럼 고쳐 줄 테니께 따라와 보란께.
워메 니 의사여? 시방 어떻게 고친다는겨?
거시기요.
워메 내 허리.
야 이놈아 빨리 들어오지 뭐였어?
어여 다시 붙이란께.
붙일 다리가 없는디 뭔 헛소리여.
아따 머리 아프니께 시끄럽게 소리 지르지 마로.
워메 새 허리라 그런지 통증이 없어졌단께.
다른 장소로.
웜에 저 개다리 뛰어다니는 거 보소? 저거 보니께 독데이 다리 같은디. 이 앞 가만히 좀 있으란께.
으르렁 크앙. 말고기는 처음인디.
저기 부엌에 독데이 먹던 게사료 있는디.
하하, 케인니는 정말 실력 좋은 의사요.
어, 저는 뭐요?
아따 말고기 맛있단께.
뭘 저리 할는겨 입에 털 들어가겠단께.
강아지는 좋아하면 막 핥는 거요.
웜에 내 이빨 달 컸네.
그 맘이해 한단께.
이제 쓰라린디.